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칠일 오후 열한 시 삼십구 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고요. 오늘 비트코인 만 육천팔백 달러, 어, 만 칠천 원에서 조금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구간 자체가 뭐 크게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느낌이고요. 이 십이월에 들어오면서 뭔가 연말 랠리 가는 느낌도 있었는데 지금 또 다시 며칠 만에 뭔가, 어, 거시경제, 매크로 경제가 조금, 어, 주춤하는 느낌이어서 또 이제 비트도 그 영향을 받고 있죠. 그래서 연말 뭐 랠리 이런 개념을 떠나서 그냥 어쨌든 지금은 시장을 갖다가 조금 짧게 짧게, 음, 본 형태로 막 이랬다가 분위기 좋으면 막 올랐다가 안 좋으면 또 내려갔다가 막 이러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며칠 영상이 없었죠. 어, 일본, 일본 그 후쿠오카 가, 가까이 와가지고 며칠 갔다 왔는데, 그 저번 영상 마지막 올릴 때 원래 끝에 말을 하고 갈라 그랬어요. 그래서 며칠 쉰다고 말을 못해 깜빡해가지고 말 못하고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는데 잠깐, 잠깐 다른 얘기긴 한데, 아니 갔다 왔는데 첫날, 그러니까 둘째 날에 이제 료칸을 갔어요. 근데 제가 유후인에서 가장 좋은 료칸을 알아본다고 갔는데, 아, 거기에서 지, 그 뭐야 도둑이 든 거예요. 그 고급 료칸에서 문단속을 다 했는데. 그래가지고 어, 너무 고생을 했습니다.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좀, 아, 좀 뭔가 아쉬운 좀 여행이었고, 음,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이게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다. 네, 그래서 역시 저는 코인 방구석에서 쉬면서 겨울에 귤 까먹으면서 그냥 코인 하는 게 마음이 제일 편하다. 좀 그런 역시 결론이 났고요. 역시 코인충. 음. 그리고 오늘 뭐 영상이 좀 짧을 것 같아요. 요즘 아시겠지만 뭐 막 그렇게 큰, 어, 이슈들도 없고 이슈가 없어진 지 좀 많이 됐죠. 그래도 뭐 안 좋은 쪽으로라도 이슈가 좀 있으면은 뭐 그런 것들을 좀 다룰 텐데 최근에 좀 많이 없어지기도 했고요. 그리고 음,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위믹스 뭐 이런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뭐 업비트 보면은 위믹스가 이제 완전, 어, 파란색 해머를 갖다가 이렇게 탁 세웠는데, 사실은 이제 위믹스 상폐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거의 변수가 없었어요, 사실. 그래서 <clears throat> 변수가 없었어가지고, 아, 이게, 이게 제가 이것도 약간 해체이긴 한데, 이것도 사실 제가 그, 그 뭐야, 일본 가기 전에 이 내용을 올려드리려고 그랬었거든요. 뭐였냐면은 이거 약간 트렌드 매매로다가 준비하셔도 될 것 같다. 뭐, 어, 이제 거래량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애매하니까 이제 큰 금액은 안 되고 위믹스를 갖다가 이제 해외 거래소에서 어떤 선물 거래소, 어, 선물 이제 다루는 데에서 위믹스를 몇 개 다루는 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데서 이제 이 저기가 뜨면 아마 웬만하면은 이제 상패 쪽으로 뜰 텐데, 이거가 뜨면은 어, 뜨자마자 떡락하겠죠. 어, 왜냐면은 그 가처분 신청 냈다고 했을 때 떡상을 했으니까. 어, 그래서 이 전 가격으로 돌아갈 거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이런 데서 뭐, 음, 좀 저거를 치면, 어, 저거를 치면 이제 이게 지금 선물 맞나요? 어, 선물 맞나? 이거 여기 위, 오케이엑스인데 지금 여기가 선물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 말고도 비티씨엑스인가? 어, 거기에도 이제 있고, 그래서 그런 선물이 지원되는 곳에서 뭐 거래량이 뭐 많이 없겠지만, 어, 그래서 좀 치시면 또 뭐 소소하게라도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좀 그런, 어, 제가 좀 좋아하는 그런 뭐라 해야 될까, 트렌드 매매? 어, 중에 하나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어, 퓨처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스킬, 그런 좀, 어, 건데, 그래서 이걸 좀 소개를 드리고 갔었어야 되는데 제가, 어, 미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그것도 좀 아쉬웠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도 아, 이, 그런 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구나. 왜냐면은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거를 냈을 때, 가처분 관련 이슈를 신청했을 때 떡상을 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위믹스 처음에 이제 상패 이슈가 나왔을 때 떡락했었고 다시 떡상했었고 다시 떡락한 거기 때문에 어떤 이거 같은 경우는 개별 코인 이슈인 거죠, 그냥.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슈들이 있을 때 가격을 이제 확실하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확 갈 때, 확 쏠릴 때, 어, 조금 따라가는 형태로 이런 식으로 좀 쳐도 된다, 어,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최근에도 이제 고팍스, 어, 뭐 인수 관련해서 조금 이제 소식이 나오고 있었고, <clears throat> 뭐 이게 오피셜한 건 아닙니다만 이제 바이낸스가 보시면 행보 자체가, 어, 좀 글로벌하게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바이낸스 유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서도 이더리움 거래소 수수료, 수수료를 전면 이제 무료로 하겠다, 어, 그런 이슈도 봤었고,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몇 달 전에는 이제 비트 아예 이제 무료로 바꿨고, 이제 이더 바꾸면서 이제 다른 조금 완전 좀 마이너하지만 좀 알짜배기 거래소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제 그 뭐야, 토코크립토 같은 경우도 이 거래소 자체에서 인도 그 화폐를 대놓고 이제 다루기 때문에 약간 그런 식으로 고팍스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원화를 갖다가, 어, 다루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 음, 되게 마이너한데 어쨌든 그 호가 같은 경우는 자기네들이랑 이제 연동을 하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좀 되게 작지만 뭔가 그 화폐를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래소를 좀 인수를 하려고 좀 무빙을 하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그래서 이런 바이낸스 좀 움직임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어쨌든 토코크립토 같은 경우도 이제 자체 거래소 토큰이 있죠. 전에도 바이낸스에서 런치, 런치패드였나요? 그거? 런치풀이었나? 런치풀, 토코크립토가 런치패드였던 것 같네요. 어, 그래서 그것도 있었었고 하니까 확실히 좀 관심이 있었겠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 토큰 가격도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티케이오죠. 티케이오, 티커가 티케이오인데 많이 올랐다가 다시 내려갔죠. 어, 그래서 이게 많이 오른 느낌이긴, 느낌은 아니네요. 어, 두 배 정도 올랐다가 어쨌든 거래량이 많이 없는 얘니까 그래서 올랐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좀 조정 중에 있고, 그래서 이런 토, 이런 친구들, 그러니까 만약에 다음 사이클에 바이낸스가 조금 더 지금보다 더 시장 지배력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바이낸스가 그때까지 해서 뭔가 어, 각국의 이제 변방에 있는 어떤 좀 마이너한 거래소지만 조금 그래도 알짜배기 같은 거래소들을 인수한다, 그렇게 그런 거래소들과 뭔가 연동한다라고 했을 때 어, 분명히 또 시너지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좀 같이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을 했어요. 음. 그리고 토코크립토 같은 경우는 인도, 어, 인도예요. 인도. 그래서 보시면요, 자, 토코크립토 거래소를 보시면은 여기는 인도입니다. 인도. 어, 어, 인도네시아인가요? 어. 인도네시아 맞나요? 어, 갑자기 잠깐 지금 제가 헷갈려가지고 wazirx 같은 경우가 인도인가 보다. 어, 그래서 인도네시아 with 아이디알 여기 화폐를 지금 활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적어요. 굉장히 많이 적은 육백십오 비트, 하루 거래량 일 거래량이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와지르는 조금 달라요. 여기도 인도, 여기가 아마 인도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와지르 X가 이 부분을 제가 그 영상 찍기 전에 봤는데 지금 잠깐 헷갈려가지고, 어, 그래서 보시면은 음, 여기가 인도네요. 음. 그래서 인도와 인도네시아의 구분이 있었고, 여기 아까 거기는 아이디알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아이엔알이라는 그 나라의 자체 화폐를 갖다가 좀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어, 거래소인데, 그 사이클 작년인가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굉장히 한, 사이클 한창일 때 와지르 X에 대한 또 이슈가 많이 있었죠.
어떤 뭐 타 방송을 보시고 와가지고 음, 막 말씀을 하시는 분들 많았었는데, 와지르엑스는 애초에 그때부터 거래량이 굉장히 적었어요. 그 불장 한가운데서도 굉장히 적은 거래소, 거래량을 가진 거래소였고, 그래서 어, 조금 애매했었습니다. 그래서 와지르엑스 토큰 같은 경우도 어, 좀 애매했죠. 그래가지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와지르엑스도 만약에 바이낸스가 뭐, 어, 인수를 한다. 지금은 어쨌든 이렇게 좀 막 이렇게 몸집이 다 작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바이낸스 같은 어떤 현금 유동성이 충분한 그런 곳은 오히려 이득이죠. 이런 거를 뭐 인수한다라고 했을 때 타이밍이 오히려 좋기 때문에 어, 이런 좀 약세장일 때 이런 무빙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와지르엑스도 자체 거래 토큰이 와지르엑스라는 토큰이 있는데 이제 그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토코가, 토코크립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어, 그래서 둘 다 뭔가 이런 사이드 인도, 인도랑 인도네시아 이런 것들 공략을 한다. 그리고 고팍스 같은 경우도 뭐 오피셜은 아니지만 바이낸스가 뭐 계속 인수를 하려고 하는 좀 그런 무빙이 움직이고 있다 하는 음, 소식이 있었어가지고 좀 전해드렸고요. 요거 저번에 멀티버스 이제 요거 뭐였죠? 어, 구 엘론드가 이제 멀티버스로 이제 name을 변경을 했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코인베이스 프로에도 이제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 음, 뭐 지금 당장 뭐 매매해라 이런 건 절대 아니고, 나중에라도 뭐 다음 사이클 올 때쯤 해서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어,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아 그리고 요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bayc, 무려 bayc airdrop 기회가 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내용은 지금 시간이 얼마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전에 한번 소개를 했었지 않나요? 이거 도시? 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도시 하여튼 제가 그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그 referral도 했었는데, 이게 bayc 저번에 처음 추첨 한번 하고 이게 어쨌든 뒷배가 네이버라서 음, 좀 자본이 많나 봐요. 그래서 또 한번 뿌리는데 이게 계속 유찰이 됐었어요. 왜냐면은 어, 투표 참여율이 오만 회 이상이었는데 계속 오만이 안 돼가지고 거의 한 달? 한 달 좀 안 되게였나? 삼 주, 사 주 정도 유찰이 계속 됐다가 이번에 드디어, 어, 드디어 이제 지금 투표 횟수 보시면은, 어, 십만이 돼가지고, 음, 이거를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률이 맹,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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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지만, 어, 이게 확률이 몇, 몇이, 몇이죠? 영 점 영이 퍼센트인가요? 어, 그 정도 되지만, 음, 오만, 오만인데 한 개. 그죠? 굉장히 적죠?
왜 이걸 내가 계산하고 있지? 어. 하여튼 그래서 굉장히 적지만 이런 뭐 나름 이벤트? 어, 그나마 좀 시장이 메말라 있지만 이런 거라도 좀 우리가 희망을 품고, 약간 로또 하는 것처럼, 로또 긁는 것처럼 희망을 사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참여 정도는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뭐 도시 이런 거 참여하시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뭐 그냥 클릭 클릭 정도만 하면 되니까 해보시고, 어, 뭐 장이 좋지 않고 연말이 되고, 어, 그렇지만 뭐 또 우리가 힘을 내서 어, 좀 기다려 봐야 되는 타이밍이 아닌가 싶네요. 음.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